소소하지만 받을 수 있는 혜택. 65세 이상이시라면 농협, 신한은행, 국민은행, 우리은행, 하나은행, 기업은행, 우체국을 이용하실 때 ATM기 기계 서비스 수수료 면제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소소하지만 생활 속에 꼭 필요한 혜택. 두 번째입니다. 65세 이상이시라면 3.6%에서 5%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바로 만 65세 이상 운전자가 고령 안전운전 교육을 이수하면 받을 수 있는 혜택인데요. 자동차 보험료를 3.6%에서 5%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고령운전자 교통안전교육 검색 후 예약하시면 되며, 교육을 먼저 받으신 후 보험사 측에 특약을 별도로 신청하셔서 혜택 받으시면 됩니다. 보험사별로 적용 방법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가입하실 보험사 측에 또는 가입하신 보험사 측에 먼저 문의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월 최대 32만 3,180원, 부부 가구일 경우 월 최대 51만 7,080원, 4인 가구 생계비 지원금액 162만 200원, 3.48% 이자로 최고 1,000만 원까지 노후 준비를 위한 재무, 건강 등 분야별 진단과 상담, 교육, 그리고 사후관리 서비스까지 교통비 할인, 문화활동비 할인, 국민건강보험료 할인, 통신요금 할인, 각종 공공요금 할인 모두 다 받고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2023년도도 벌써 반년이 지났습니다. 65세 이상이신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생활지원 서비스 6가지를 오늘 함께 알아보고 아직 못 받으신 혜택이 있으시다면 지금 신청하실 수 있도록 안내 방법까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기초연금 제도입니다. 만 65세 이상이시고 생일이 되기 한 달 전부터 신청이 가능하시며 소득인정액이 선정기준액 이하인 어르신들은 해당이 되십니다. 대상이 되시는 분들에게는 월 최대 32만 3,180원 지원이 들어갑니다. 부부 가구일 경우에는 51만 7,080원까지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 전국 읍면동 주민센터 또는 국민연금공단 지사를 방문하셔서 신청하실 수 있으시며 복지로를 통해 온라인 신청도 가능하십니다. 두 번째, 긴급복지지원제도입니다. 위기의 상황 속에서 국가가 생계유지를 하실 수 있도록 지원해드리는 제도입니다. 예를 들어 주소득자의 사망이나 가출, 행방불명, 소득을 상실하신 경우, 중한 질병 또는 부상을 당하신 경우, 여러 가지 학대, 화재와 같이 생계유지가 곤란하다고 판단이 되는 경우 소득이 기준 중위소득 75% 이하인 가정에게 지원이 들어갑니다. 75% 이하는 1인 기준 155만 8,419원의 소득, 그리고 4인 기준 405만 723원의 소득 이하일 경우에 지원이 가능합니다. 물론 재산 기준도 있습니다. 대도시에 거주하실 경우는 재산이 2억 4,100만 원에서 3억 1천만 원 이하의 재산을 가지고 계셔야 하며 중소도시의 경우는 1억 5,200만 원에서 1억 9,400만 원 이하일 경우, 농어촌일 경우는 1억 3천만 원에서 1억 6,500만 원 이하일 경우 그 재산소득의 기준에 해당이 됩니다. 금융재산도 함께 살펴봅니다. 600만 원 이하일 경우, 단 주거지원일 경우는 800만 원 이하라면 긴급복지지원제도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대상으로 선정이 되시면 생계유지비를 최대 6회까지 월 162만 200원을 지급받으실 수 있으며, 의료지원은 각종 검사나 치료 등 의료서비스에 대해서 300만 원 이내로 지원을 받으시고 최대 2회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주거지원은 최대 12회 1년까지는 지원이 가능하며 4인 가족 기준으로 66만 2,500원 이내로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 사회복지시설을 최대 6회까지 입소하거나 이용 서비스를 받는 지원을 받으실 수 있으십니다. 부가적으로 교육비와 연료비, 해산비, 장제비, 전기요금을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시군구청 읍면동 주민센터나 보건복지상담센터에서 지원 요청을 하실 수 있으시며 따로 별도의 신청서가 없으므로 구술 또는 서면 신청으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전월세 자금이 인상이 되거나 또는 수술비 등 의료비가 발생이 되고 갑작스런 목돈이 필요하게 될 때 노후긴급자금 대부 사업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대상은 만 60세 이상의 국민연금 수급자가 대상이시며 수급자 본인이 국민연금공단 지사에 직접 방문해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연간 연금 수령액의 2배 이내로 최고 1,000만 원까지 대출을 받으실 수 있으며 23년도 2분기 기준으로 이자율은 3.48% 적용으로 이자를 저리로 빌리실 수 있습니다. 지금의 60대 이상이신 분들은 노후 준비를 마땅히 하지 못하셨던 상황 속에서 또 시간을 경제적인 활동을 계속 해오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후 준비를 위한 재무나 건강, 여가, 대인관계 등 상담이나 또 진단이 절실히 필요한 상황에 계신 분들이 계시며 그러한 분들을 대상으로 분야별로 진단을 받으실 수 있고 그 분야에 맞는 취약점을 보완하기 위한 실천 방법에 대해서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재무나 건강, 또 여가, 대인관계 영역에 대해서 맞춤형 강의를 받으실 수 있으며 필요하다면 심층 상담이 필요한 경우에는 해당 기구로 연계하는 원스톱 서비스까지 이용되는 노후준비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국민연금공단 20개 거점지사 방문하시거나 또는 온라인 상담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네, 다섯 번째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요금 감면 제도입니다. 교통비, 지하철을 많이 활용하고 계실 텐데요. 만 65세가 되시면 지하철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으시며 또 KTX 새마을호 무궁화호 같은 경우는 평일에는 30%를 감면해서 사용하실 수 있으시고 통근열차는 50% 감면된 금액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대한항공 국내선과 국제선은 10%를 할인받아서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단 성수기와 일부 노선의 경우는 제외가 됩니다. 국내 연안 여객선 여객 운임도 20% 감면된 금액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무료 입장하실 수 있는 곳도 늘어납니다. 고궁, 능원, 국공립박물관, 국공립공원, 국공립미술관은 무료 입장하실 수 있으십니다. 국공립국악원 입장료는 50% 이상 할인이 되고요. 국가지자체가 운영하는 공연장도 입장료 50% 할인이 적용됩니다. 65세 이상 어르신이 있는 지역가입자는 국민건강보험료를 소득재산 요건 만족 시 최대 30%까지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70세 이상 어르신만 있는 지역가입자는 재산이 1억 3,500만 원 이하이고 소득이 360만 원 이하인 경우는 30% 경감된 국민건강보험료를 납부하실 수 있습니다. 기초연금 수급자이시라면 통신요금을 최대 11,000원까지 감면받으실 수 있는데요. 월 청구된 이용금액이 22,000원 미만인 경우에는 50%까지 감면받으실 수 있습니다. 기초연금 신청하실 때 이동전화요금 감면을 동시에 신청하실 수도 있고요. 별도로 신청하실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읍면동 주민센터나 아니면 이동통신사 대리점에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도시가스, 전기요금, 상하수도요금, 하수도 사용료는 노인복지시설의 경우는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은퇴 준비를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한국주택금융공사 누리집에서 자산관리나 은퇴금융상품, 신용부채관리 등 금융지식과 각종 생활정보 강좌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유튜브로도 한국주택금융공사 채널을 통해서 노후준비 전략, 재무설계, 세금특강 등 가정에서 언제든 교육수강이 가능하십니다. 2023년도에 만 65세 이상 되시는 분들이 받으실 수 있는 생활지원 서비스 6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고용일자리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